안녕하세요. 수상한 아이들의 한재입니다. 오늘은 제가 RC카를 갖고 왔는데요. 이 RC카 이름은 12402A라는 RC카입니다. 이 RC 속도가 최대 50km까지 난다는데요. 그리고 그게 가성비가 좋아요. 그게 한 8에서 10만원 정도 하는데 그리고 가성비가 좋고 크기가 매우 커요. 진짜 진짜 무거운 것 같긴 한데 왜 안 나와? 나와! 자, 이렇게 RC카가 있는데요. 여기 조종기가 있고 RC카가 있습니다. 생각보다 커요, RC카가. 여기 wheelie bar도 장착되어 있네요. 그리고 몬스터 트럭이 이렇게 앞바퀴를 들고 이렇게 갈 수 있는 이렇게 wheelie bar도 장착되어 있고, 자, 이거를 이제 비교해볼. 지금부터 12402A의 기술 모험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